안녕하세요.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 보통 어깨 아프시는 분들이 글라이딩이나 롤링을 할 때보다 리커버리 할 때 아프다고 하시거든요. 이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리커버리 자세는 원래 견봉이 부딪히는 자세인데 말이죠.
이거 들으면 이게 일반 수영 안 하시는 분들은 알아들을까요?
이해 못하지 않을까요? <laughs> 네.
자, 우리가 수영을 할 때 보면 되게 강조되는 동작들이 있는데 일단 두 개가 있어요. 글라이딩이랑 롤링인데, 글라이딩은 뭐냐면 우리가 수영을 이제 앞으로 나갈 때 약간 미끄러지듯이 앞으로 팔이 팔과 내 몸이 뻗어서 나가는 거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팔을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아요. 팔이 여기서 이게 미끄러지듯이 앞으로 나가게 한다는 거지. 롤링이라는 거는 내가 몸이 몸이 같이 돌아가는 걸 의미해요. 그래서 이 글라이딩이랑 롤링이랑 할 때 같이 여기서 쭉 옆으로 미끄러지면서 돌아가, 돌아가는 거거든요.
음, 어깨랑 등이랑 같이.
그렇지.
음.
그러니까 글라이딩은 사실 그러니까 등이 좀 펴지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롤링은 내가 몸, 내 어깨가 머리 여기 가운데다가 막대기 꼽는다 생각하고 이렇게 회전하는 거를 의미해요. 내 어깨가 이렇게 회전하는 걸. 이걸 이제 롤링이라고. 댓글이 달린 그 영상이 그러니까 수영을 할 때 왜 통증이 아프냐, 이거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올린 거였었거든요. 근데 이분이 얘기하기를 리커버리를 할 때 아프다 얘기를 해요. 글라이딩 할 때 이렇게 할 때도 아픈 사람도 있는데 이게 팔 뻗을 때 팔이 여기서 돌아올 때 아프다. 돌아올 때 아픈데 여기가 왜 아프냐. 이게 그러니까 그 지금 롤링이랑 글라이딩이랑 연관이 있고요. 첫째 해서 내가 다음 동작 이렇게 갈 때 몸이 이렇게 회전하는 게 아니라 내가 수중에 있으면 몸이 이렇게 가면 옆으로 돌잖아요. 그럼 팔을 내가 옆으로 이렇게 올릴 수 있잖아.
네.
그러니까 근데 만약에 이 롤링이 안 되면 팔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야 되는 거예요. 옆으로. 옆으로 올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팔이 어깨가 찡기면서 통증이 나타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또 하나의 문제점이 있는데, 리커버리 할 때 또 통증이 있는 이유가 바로 내 팔이 너무 뒤로 젖혀졌을 때 문제가 있어요. 그냥 올려서 앞으로 위로 가져가면 되는데, 이걸 할 때 팔이 내 몸보다 너무 뒤로 가져가려고 하게 되면 팔뼈, 이게 왼쪽에 있는 팔뼈예요. 내가 왼쪽 팔로 내가 이걸 올리려고 하잖아. 내가 손가락을 잡고 있는데 축이라고 했을 때 내 팔이 뒤로 가게 되면 뒤로 가게 되면 내 여기 위쪽에 있는 건 상대적으로 앞으로 가요.
팔이 이렇게 뒤로 가면은 이게 상대적으로 앞으로 간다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얘가 봐봐, 이게 이제 견갑골인데 여기에서 팔이 이렇게 뒤로 갔을 때 이 날개뼈, 날개뼈도 만약에 이, 있는데 같이 딸려가긴 하지만 이게 일로 가게 되면 팔뼈에 여기 견봉이라고 해서 여기 옆에 위에 이게 뚜껑처럼 이렇게 윗부분이 이렇게 있어요. 얘가 가까워져요. 이렇게 올려서 이게 올리려고 하면 이 팔이 제대로 이게 넘어가지를 못해서 여기 부딪힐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팔 뻗었으면 그러니까 옆으로, 옆에서 뻗었잖아요? 그럼 옆으면 이렇게 앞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음.
여기서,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일로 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팔을 이렇게 뒤로 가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몸을 뒤로 가면서 이렇게 간다는 거죠.
예. 아, 그렇지.
이 등을 아까 말씀해 주신 그 롤링 같은 동작을 많이 연습을 하면 좀 덜 찝히겠네요, 그러면.
그렇죠.
자, 오늘 여기까지인데요. 운동 방법은 저희가 나-, 따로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궁금하신 게 있으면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선별을 해서 답해드릴 수 있는 거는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답해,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 영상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부탁드릴게요.
좋아요.